네 점이 있대, 이렇게. 근데 네 점을 A, B, C, D가 각 네 변 P, Q, Q R, R, S, S, P가 위에 있도록 어떤 정사각형 P, Q, R, S의 한 변의 길이를 구하는 과정이래. 자, 이게 뭔 소리냐면 네 점이 있었어. 어떤 네 점이야? A, B, C, D라고 이렇게 문제에서 좌표를 다 줬단 말이야, 니네한테. 그쵸? 근데 A를 지나고 두 점 비디와 직선의 수직인 직선의 방정식 L이 궁금하대. 그럼 너네 뭐부터 구해야 돼? 이 비디 직선의 수직이니까 첫 번째로 해야 될 건 뭐예요? 비디의 기울기인 거야. 그럼 비디의 기울기는 바로 할 수 있어요. 여기서 이거니까 일 빼기 빼기 삼, 영 빼기 삼이 돼서 기울기는 사분의 마이너스 삼이 돼요. 여기까지 오케이? 아, 나, 나 잠깐만 잘못한 거 아니야 지금? 비디인데? 어, 여기서 요거 했고, 어, 잘못했네. 삼에서 영을 뺐네. 미안해요. 여기 잘못했죠? 이렇게 순서가 잘못했죠? 이렇게, 이렇게죠? 그러면 수직인 건, 수직인 건 어떻게 되죠? 마이너스 삼분의 사가 돼. 여기까지 오케이? 근데 얘들아 뭐라고? 비디를 지나는 직선의 수직인 직선 L이야. A를 지나고. 그럼 뭐야? A를 지나니까. 선생님 노래 불러야 되잖아. Y끼리 빼고 X끼리 빼고 기울기는 X 앞에 쓰면 되죠. 그죠? 중삼 때 배운 거고 고일 때도 계속 쓰, 고이, 고삼 계속 쓰인다고. 이렇게 직선을 정리하면 빼기 사분의 일 넘기니까 어떻게 돼요? 빼기 삼분의 사. 근데 플러스 사니까. 그럼 어떻게 돼? 삼분의 몇이죠? 팔 나와요. 이게 바로 엘원이라는 직선입니다. 바로 가가 됩니다. 여기까지 오케이? 하란 대로 한 거야. 그 다음. 그래서 뭐래? 반지름 길이가 비디인 원을 A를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 길이가 비디인 원을 C라고 하겠대. 그래서 그 원 C가 엘원과 만나는 두 점 중에서, 그러니까 이렇게 이렇게 반지름을 만든 거야, 얘들아. 이렇게 만들어서 원을 이렇게 그렸다는 거지. 이런 식으로 이렇게 원을 그린 거야. 그래서 만난 엘원이랑 만나는 두 점 중에 C와 거리가 가장 작은, 작은 점을 뭐라고 한대? 요거를 이라고 하겠대. 근데 씨이를 지나는 직선을 엘투래. 두 점. 그럼 직선 L을 구해야 돼. 그럼 얘들아 여기 엘원이고 씨이 지난다고? 씨이 지나는 직선이야. 씨이 지난다고? 지금 나 요 직선 구할 거야. 엘투. 엘투 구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엘투를 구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일단 예, 원방정식을 세워야죠. 근데 이제 비디가 뭐라고 했냐면 반지름이가 비디랬거든. 그러니까 B, 비디를 구할게. X끼리 빼고 제곱하면 Y끼리 빼고 제곱하면 삼의 제곱의 루트야. 그러면 오 나오네요. 맞아요? 반지름이 오고, 그리고 중심이 뭐라고? 중심 뭐랬어 아까? A를 중심으로 하는데 요게 중심 좌표야. 그럼 x 플러스 일의 제곱 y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오의 제곱이라는 원을 만들었어. 그 다음에 이 원은 뭐야? 이 원. 그러니까 이, 아니, 이. 이라는 점은, 이 점은 엘원의 뭐야? X절편 아니? 그럼 아까 엘원 구했잖아. 얘. X절편 누가 빵이에요, 여러분? Y가 빵이에요. 그럼 넘겨보면 삼분의 사엑스가 삼분의 팔이니까 X좌표 몇 나와요? 이 나오죠? 그래서 이는 이 영이 되는 거야. 여기까지 오케이? 그 다음 그럼 C 길이 구할 수 있잖아. C, 아, C 기울기. C 기울기 어떻게 돼? C 기울기. 왜냐면 직선 엘투 구하려고. 엘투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얘 구했으니까 C는 영, 마이고 여기 마이네. C는 뭐예요? 그러면 여기 바로 할게요. 여기 이니까 두 칸, 두 칸 갔으니까 기울기 일이네. 여기까지 오케이? 그럼 내 공간이 모자라니까 여기 할게. 엘투는 어떻게 되는 거야? 기울기 일이고 어느 점 지나 이거 y절편 마이너스 이잖아. 아, 그럼 y는 x 빼기 이다 이렇게 만들 수 있네. 엘투. 그게 바로 뭐야? 여기 나네. 아, 이 친구가 나야. 나 조건이야. 오키도키? 여기까지 이해가? 그 다음에 여기 지금 한 거고. 아, 그럼 이제 다를 갈 거거든요. 다를 갈 건데 이제 문제를 읽어봐. 뭐라 해? 비디에서 직선 엘투의 수선의 발을 각각 R, S라고 하겠대. 어, 여기 R, 여기 S 이렇게 수직으로 놨어. 그리고 그 다음 이번에는 엘투와 평행한 직선 누구? 엘쓰리를 만들었네. 그래서 수선의 반을 또 내렸네. 그래서 뭐 했어? 여기 보니까 여기 또 P, Q 이렇게 놨네. 그래서 요 사각형 여기 네 변이 이렇게 있고, 구하려는 건 뭔데? 피큐 혹은 큐에스, 그러니까 큐알, 큐알이죠. 큐에스가 아니라 큐알이나 피큐의 길이를 물어본 거야.
그럼 결론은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이 직선과 요 점 사이 거리를 구하, 그러니까 L, L, 엘투랑 엘쓰리의 거리를 구하면 되잖아. 그죠? 어, 지금 난 엘원도 알고 엘투도 알아. 그러면은 엘원, 엘투 아니까 L, 이제 엘쓰리랑 엘투 사이 거리를 좀 구할게. 얘가 궁금해. 얘가. 요 길이가 궁금해. 그럼 엘투는 구해놨고, 뭐 어떻게 하면 돼? 여기, 여기 직선 위에. 어, A잖아. 아, 엘쓰리를 구하기 위해 A라는 점이랑, A라는 점, 말 콤마 사랑 누구랑? 엘투 구해놓은 거 있어, 엘투. 요거. X 빼기 Y 빼기 이는 영 사이에 거리 D를 구해. 그럼 어떻게 돼? 제곱 제곱 루트니까 루트 이고, 빼기 일, 빼기 사, 빼기 이의 절대값. 그럼 뭐야, 이거는? 어, 이분의 칠 루트 이 나오네? 그게 바로 뭐야? 다겠지. 다가 이분의 칠 루트 이가 다다. 그래서 끝난 거죠? 여기다 지금 집어넣어서 대입만 해주시면 답 나옵니다. 가나 다 다 구했으니까. 그러니까 하, 이 하라는 논리대로 따라갔었어요.